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량 한 대 준비했는데 정말 끝내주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진짜 가격도 저렴하고요. 시세 대비 정말 100만원, 200만원 정도 저렴한 차량이고, 거기에 또 진짜 외관부터 디테일까지, 그 다음에 실내에서도 옵션까지도 아주 출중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 쿠페형 세단하면 떠오르는 브랜드와 떠오르는 차량, 바로 CLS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오랜만에 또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오랜만에 정말 거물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CLS 중에서도 정말 이 스포티함과 그 다음에 정숙성까지 같이 겸비하고 있는 CLS 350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시세보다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요차어때 판매 금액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요, 2199만원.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2011년 9월에 등록한 2012년형 모델입니다. 거기에 주행거리 88,000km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 실키로수 맞습니다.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CLS 350 블루 에피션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정말 CLS 이 쿠페형 세단을 로망으로 삼았던 분들한테 정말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키로수가 정말 짧기 때문에 내구성 면에서도 크게 걱정 안 하시고 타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네, 스펙과 가격까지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 정말 스펙도 좋고요. 거기에 가격까지도 정말 정말 착하게 준비했습니다. 진짜 거물급 차량이고 이런 차량 진짜 전국을 뒤져봐도 없을 거예요. 진짜 단 한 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또 그 단 한 대의 차량으로 준비했고 한 분께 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앞면부 보셨을 때 바로 눈치채셨을 거예요. 바뀐 게 좀 많이 있습니다. 일단 그릴도 지금 일반 그릴이 아니라 세로 그릴로 바꿔놓으셨어요. 확실히 더 스포티하고 더 웅장한 느낌도 들고요. 그 다음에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도 지금 정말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거기에 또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옵션, 실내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지만 앞에 보시면 이 벤츠 큼지막한 엠블럼 앞에 전방 카메라가 왜 들어가냐, 바로 around view 시스템이 적용이 된 차량이에요. 정말 유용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헤드램프 워셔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 또 압도적인 신발. 아, 정말 이 5스포크 휠이 정말 이 스포티한 차량에는 정석이거든요. 정말 멋스럽고 거기에 컨디션까지 너무 좋은 휠로 잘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심지어 타이어도 와, 말도 안 됩니다. 새 타이어예요. 거의 90% 남아있는 트레이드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옆면부로 쭉 보시면은 정말 스포티한 라인, A필러부터 C필러까지 떨어지는 이 쿠페형 세단 CLS가 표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말 유유하게 떨어지는 이 라인까지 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컨디션까지도 문콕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당연히 또 쿠페형 세단 하면 요 frameless door 빼놓을 수 없죠. 이렇게 frameless door까지 들어가 있어서 한층 더 스포티한 모습, 고급스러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정말 휠기스 하나 없는 완벽한 휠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뒤에 타이어 역시 앞에 타이어 동일하게 그냥 거의 100%, 네, 90%라고 말씀드릴게요. 90% 남아있는 타이어 소모품도 누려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소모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내후년까지 타이어 교체 걱정 없이 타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 다음에 유약이 쭉 떨어지는 이 라인, CLS의 매력 중에 매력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컨디션 면에서도 흠잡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진짜 테일 램프 컨디션까지 너무 좋고요. 네, 듀얼 머플러까지 들어가 있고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당연히 후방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전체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요. 근데 이 CLS는 내려가는 건 전동이고 올라가는 건 이 스프링 때문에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트렁크 공간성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깊습니다. 안쪽으로 깊은 공간과 그 다음에 지금 청결도 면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버튼 하나로 이렇게 쭉 잘 닫히는, 네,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넘어와서 보시면 진짜 휠기스 하나 없습니다. 진짜 새 휠과 새 타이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컨디션 너무 좋고요. 거기에 또 이쪽도 보시면 진짜 문콕 기스 전혀 없고, 거기에 또 여기 around view 시스템을 도와줄 수 있는 사이드 카메라까지, 카메라가 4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정말 멋스러운 이 CLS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그다음에 실내에서 보여주는 옵션 한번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도 합격입니다. 아, 진짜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일단 뭐 키로수가 88,000km가 짧은 주행거리 일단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컨디션이고요. 바로 이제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아, 좋습니다. 너무 정숙하고 너무 조용하고 옵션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운전석 조수석 도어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와 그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 살짝 내려가시면 거기에 유유히 보이는 또 ambient light까지도 정말 멋스럽고요. 그 다음에 또 웰컴 라이트도 아래쪽에 진짜 벤츠 로고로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진짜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시트 컨디션, 뭐 벤츠하면 시트 컨디션 내구성 좋다고 소문났잖아요. 그 정도로 진짜 내구성 너무 좋고 운대 찢어진 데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위로 올라가면은 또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도 이렇게 쫙 열리는 개방감 좋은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작동 상태도 원터치로 열릴 때 닫힐 때 잘 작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ECM 룸미러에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로 넘어와서 핸들도 보시면 핸들도 3포크 핸들 정말 스포티하게 잘 들어가 있고 버튼까지 현상 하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볼륨 버튼, 음소거 버튼, 그 다음에 음성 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왼쪽은 이제 트립창 컨트롤하는 버튼이거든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 뒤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레버, telescopic, 전동식 telescopic 레버까지, 그다음에 작동 상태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에는 당연히 column shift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보여드릴게요. 진짜 실키로수 맞습니다. 88,463km. 네, 진짜 짧은 주행거리, 거기에 맞는 컨디션까지 누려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중간으로 넘어갈게요. 중간으로 넘어오면은 중간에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지금 매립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외관에서 말씀드렸던 360도 around view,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작동이 되고 있고요. 화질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시면 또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도 잘 들어가 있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CD 플레이어 기능, 퀵 버튼들, 그 다음에 다이얼 버튼, 오디오 기능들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또 이렇게 네, 옵션 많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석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옵션까지 다 누릴 수 있고요. 그다음 비상 깜빡이 버튼 중간에 잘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뒤에 커튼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면은 이제 command 시스템 컨트롤할 수 있는 조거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글로브 박스 한번 보여주시면은 글로브 박스 안에도 아까 전에 말씀 못 드렸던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 공간, 그 다음에 꽉 찬 옵션, 그 다음에 완벽한 컨디션까지 누려볼 수 있는 이 CLS 차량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착좌감 괜찮습니다. 정말 좀 누워있는 듯한 느낌? 네, 등받이가 정말 조금 잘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공간성으로 봤을 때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넉넉합니다. 진짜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만한 그런 공간성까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확실히 이 럭셔리하지만 거기에 또 묻어나는 스포티한 이 CLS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 보시면은 이렇게 좀 고급스럽게 4인승이라는 걸 조금 강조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진짜 넓은 공간성, 공간 활용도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이제 공조 시스템 독립식으로 이렇게 빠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은 도어 쪽에 또 이렇게 열선 시트도 뒷자리에 다 3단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런 부분까지 정말 세세하게 옵션까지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공간성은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현 컨디션, 정말 너무 좋습니다. 진짜 뒷자리에는 크게 사용한 흔적도 많이 안 보이고요. 거기에 또 ISOFIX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패밀리 세단으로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을 법한 그런 공간성과 옵션 활용도까지 누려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 살펴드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엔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6기통, 거기에 출력도 아주 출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CLS 차량, 이렇게 엔진룸까지 살펴봤습니다. 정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지금 엔진 미션 쪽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라이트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봤을 때 더 압도적인 앞면부 디자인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너무 매력적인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 2011년 9월에 등록한 2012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88,000km. 거기에 걸맞는 완전 무사고 차량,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CLS 350 블루 에피션시 차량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 2,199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 가격대에 이만한 컨디션을 갖고 있는 CLS 차량 진짜 단 한 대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아니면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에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재밌게 보셨더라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